그럼 다음은 두 번째 발표로 리본 에스비씨의 보안 특장점과 Zoom 연동 모델이라는 주제로 제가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리본 에스비씨의 보안 특장점과 Zoom 연동 모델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먼저 그로메트릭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드리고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로메트릭은 보안 SaaS, 오픈소스, 클라우드 등 다양한 영역에서 활동하고 있고요. 어, 리본, 소나타, 에프파이브 등 글로벌 솔루션과 협력해 고객 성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로메트릭 대표 김관영이고요. 보안 네트워크 분야에서 어, 이십여 년 경험을 가지고 있으며 현재 오픈인프라의 커뮤니티 운영진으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어, 리본 커뮤니케이션을 이제 제가 보는 입장에서 한마디로 얘기하면 네트워크 transformation 전문회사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좀, 좀 전에 김양민 매니저님께서 소개해 주셨던 cloud native 에스비씨뿐만 아니라 아, 이씨아이 기존의 아이피나 optical 네트워크의 그 전통적인 네트워크 transformation도 진행을 같이 하고 있고, 그리고 네트워크 analytics의 선도적인 포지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본 에스비씨는 음성통신을 위한 특화된 방화벽 미디어 처리 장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도 말씀 조금 들으셨겠지만 어, 데이터 방화벽으로만으로 처리할 수 없는, 어, 보호할 수 없는 실시간 음성 트래픽이나 음성이나 signaling 트래픽을 보호합니다. 그럼 어, 어떤 방식으로 이 에스비씨는 보안을 강화할까요? 첫 번째는 암호화입니다. 우리 보통 티엘에스 요즘 많이 사용하는 에이치티티피에서 많이 사용하잖아요. 그 티엘에스 방식으로 certificate를 통해서 signaling 암호화 그리고 Secure 알티피, 미디어 암호화를 제공을 합니다. 그리고 디도스나 그리고 에스아이피 flooding 방식의 공격을 제어를 하는, 제어를 하고요. 그리고 NAT, 엔에이티 그 NAT traversal과 topology hiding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에이씨엘 Access Control List를 설정을 통해서 종합적으로 보안을 지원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리본 에스비씨는 여기 보시면 모든 에스아이피 패킷을 분해, 재조립해서 보안을 확보합니다. 중간에 보시면, 왼쪽 편에 보시면 에스아이피 비투비 유에이라는 항목이 보이실 겁니다. 비투비 유에이라는 거는 Back-to-Back User Agent라는 건데요. 어, user agent client하고 user agent server라는 역할을 동시에 수령, 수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약간의 proxy 역할을 하는 거죠. 이쪽에서는 클라이언트 역할, 이쪽에서는 서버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signaling 영역에서는 back-to-back user agent 기능을 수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미디어 쪽에서는 미디어 서비스를 제공하면서도 transcoding, 즉 코덱을 변환하는 어, 고집적의 코덱을 사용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bandwidth를 절약할 수 있는 코덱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여기서 보면 리본의 SBC 아키텍처는 모든 SBC, 어, SIP 패킷을 full decoding 할 수 있는 이런 역, 어, 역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보통 이- 그 가장 많이 보안에 대해서 그냥 나오는 게 디도스 attack protection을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네, 디도스는 아시다시피 네트워크 자원을 사용할 할 수 없게 만드는 사이버 공격입니다. 보통 일반적으로는 세 가지 정도를 공격 유형으로 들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굉장히 많은 볼륨의 attack을 감행함으로써 대역폭을 소진시키는 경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뭐 디도스에서 많은 어, 에이전트들을 어, 더미 에이전트들 정보를 가지고 거기서 공격을 이제 제어하는 역할을 보- 보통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또 하나는 프로토콜입니다. 프로토콜은 뭐 SYN attack이라고 해서 티씨피 쓰리 handshaking에 신만 계속 보내서 리- 네트워크 resource를 고갈시키는 형태의 공격이라고 또 보시면 될 것 같고, 대표적인 유형만 말씀드리면, 그리고 application layer, 엘세븐 layer에서 HTTP flooding이나 slow loris 공격 같은 그런 늦게, 늦게 응답을 하면서 네트워크 자원을 고갈시키는 이런 류의 공격을 얘기를 합니다. 보통 어, telecom 영역에서 사십오 퍼센트, 사십이 퍼센트 정도는 디도스 attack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점점 더 많이 그 위협이 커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어, 데이터 방화벽은 사실은 일반적인 음성 보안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리본 에스비씨는 실시간 음성 통신 위협을 전문적으로 차단하는 역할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어, 에스아이피를 잘 어, decoding해서 까서 패킷을 까서 정상적이면 보내고 비정상적이면 다 트래픽을 우회시켜서 discard 하거나 어, 이렇게 하는 역할을 진행합니다. 어, 이 자료는 일반적인 S, 어, firewall과 에스비씨의 비교, 기능 비교표인데요. 여기 보시면 어, packet filtering, 그다음에 routing, NAT, DHCP, DDoS, DDoS, DoS protection 같은 건 일반적인 방화벽에서 동시에 수행 가능하거든요. 근데 실제로 에스비씨에서는 좀 전에 말씀드린 back-to-back user agent나 에스아이피에 관련된 그리고 topology hiding, 그다음에 robocall, 자동화된 어, call을 generation한 TDoS, telephone 도, telephony 도스를 protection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 fraud call도 protection 할 수 있습니다. Fraud call은 비정상적으로 resource를 해외 call을 사용하거나 막 이런 걸 얘기를 하거든요. 나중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 이 자료는 비교적 최근에 디도스 attack에 대해서 발간된 리본의 블로그인데요. 실제 이십이 년도, 이십이 년도도 그렇고 해년마다 매년 뭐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많게는 오십 퍼센트의 공격이 증가했고요. 그리고 지금 최근에는 어, 볼륨 기반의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런 것도 있지만 숏 패킷 공격, 그리고 layer 쓰리 네트워크 레벨이나 transport layer, 그리고 layer 세븐의 application layer 공격이 혼합돼서 뭐 이렇게 공격을 하는 형태로 점점 진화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botnet 진화하고 있고요. 그리고 디도스도 돈만 주면 공격해주는 이런 서비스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형이 조금 다양하게 이루어지고 있다, 공격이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본적인 권고사항은, 리본에서 권고사항은 티씨피를 사용을 하라고 에스아이피를 티씨피로 사용하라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TLS, Secure RTP 적용하고요. 그다음에 비정상 traffic port scan이나 이런 걸 통해서 트래픽을 감지하고 또 알람 설정하고, 그다음에 에스비씨의 설정이나 에이씨엘을 최신하는 걸 기본적으로 권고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여기서 보면 핵심적인 내용은 에스비씨에 가지고 있는 디도스 솔루션들을 좀 적용을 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지금 여기 보면 에스아이피의 요청 기반의 동적 학습, 그래서 아이피나 이런 것들을 잘 학습해서 그걸 가지고 신뢰된 아이피 기반의 접근 제어를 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미디어 패킷 Time Protocol, 알티피 패킷을 차단하는 이런, 이런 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priority base의 패킷을 제어하라고 얘기 나와 있는데, 실제로 가장 인증된 출처의 트래픽을 우선 처리하는 어, priority base의 routing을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실제로 peer하고 아이피 트렁크 레벨의 대역폭을 제한함으로써 실제로 개별적인 call에 제어하는 역할을 적용하기를 권고하고 있습니다. 어, 이, 어, Call Trust 모델은 비교적 이렇게, 그, 이게 아이이티에프에서 지금 프로, 표준 프로토콜로 이제 만들어지고 있고, 실제로 미국 쪽에서는 일부 진행이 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에스티아이알, Secure Telephony Identity Device라고 에스티아이, 그리고 샤켄 이 프로토콜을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되게 단순한 모델이에요. 그러면 들어와서 정상적인 비정상적인 들어와서 call이 일단 들어오면 리본의 reputation scoring, 여기 보안에서 되게 많이 사용하는 거예요. Reputation, 평판이거든요. 평판 scoring을 통해서 예를 들어서 백 점이면 내가 최대로 믿을 수 있다. 뭐 보통 우리 Sonatype에서 보면 십 점이, 십 점이면 가장 안 좋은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예를 들면 뭐 백 점이면 어, 예를 들어 자르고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평판을 근거로 일단은 scoring을 해서 어, 이 call이 좋냐 나쁘냐를 판단합니다. 그래서 조- 정상이라고 생각하면 legitimate고, 그다음에 비정상이라면 프로토콜로 인식을 해서 어, legitimate는 트래픽은 정상적으로 흘러보내고 프로토콜은 blocking하고 이런 과정으로 하는데, 이 과정이 표준으로 아이이티에프에서 표준으로 규정을 지금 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유튜브 링크가 있거든요. 유- 유튜브 링크를 보면 이 과정이 좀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다음은 이제 저희도 이제 저희가 이제 줌, 좀 파트너십을 맺고 있기도 한데요. 줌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줌하고 Zoom phone과 어, 리본 에스비씨가 어떤 역, 어떻게 역할을 상호 처리할 수 있는지 보면 리본 에스비씨를 통해서 피에스텐과 줌 클라우드, 줌 사용자를 안전하게 연결합니다. 그리고 암호화, 어선, 어, encryption, decryption하고 authentication, 그리고 프로토콜 conversion하고 큐오에스까지 종합적인 역할을 진행하고요. 그리고 제공하는 예, 그렇게 그리고 여기서는 에스비씨의 핵심 제공 기능들을 여기서 제공하는 기능들을 좀 나열을 좀 해봤습니다. 일반적이기도 하지만 조금 특화된 기능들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아, 제목이 좀 재밌습니다. 제가 저, 저도 이 장표를 보면서 뭐 본드라고 처음에 얘기가 나왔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냥 많은 잡채책 같은. 그래서 그 아까 설명해 주신 뭐 팔천삼백, 팔, 아, 팔천백, 팔천삼백, 팔천오백 이런 건 이거는 기존의 legacy 피비엑스와 contact center를 모두 잘 통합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아날로그하고 아날로그하고 디지털 trunk 티원, 이원 base의 기존 전화 교환기와 잘 integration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SIP, voice 쪽에 SIP 전화와 어, 전화 지원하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Teams 에스비에이인데 이게 이제 remote remote resiliency 이제 서바이벌 이제 얘기하는 건데요. 상황이 이제 끊어져도 어, 정상적으로 local에서 수행할 수 있는 이런 역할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어, 죄송합니다. 이게 좀 넘어갔네요. 어, 다음은 다음은 Zoom phone에 대한 어, Zoom phone을 통한 클라우드 UC, on-premise, 하이브리드 등 다양한 시나리오를 지원하는 걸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 단계는 기존 외부 네트워크, 전화 네트워크에서만 에스비씨를 경유해서 처리하는 경우를 얘기합니다. 지금 보시면 이 네트워크는 전부 다 IP 네트워크, 그냥 줌의 영역입니다. 근데 밖으로 나가는 것만 피에스티엔 네트워크만 에스비씨를 통해서 나가는 거죠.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 compliant 그러니까 통신사업자나 줌이나 엠에스나 어디하고 정상적으로 다 인증되어 있는 에스비씨를 통해서 어, 예를 들어서 국내 사업자, 통신사업자와 연계하는 이 모델을 얘기를 첫 번째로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지금 보시면 어, 줌의 영역이 있고, 그 다음에 기존의 그 remote bran, branch 영역이 있습니다. Branch 영역은 아날로그 방식이에요. 물론 이게 이제 아날로그 방식이 요즘에는 많이 없어지긴 했습니다. 근데 여전히 어, 피비엑스를 쓰는 케이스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피비엑스를 직접적으로 direct로 연동하지 않고 에스비씨를 통해서 연결을 합니다. 이게 GPLS 같은 경우는 Zoom Phone Local Survival Rate라고 해서 이 외부 Zoom phone하고 인터넷이 끊어지더라도 정상적으로 이 내부에서 통신을 할 수 있는 걸 어, 지피엘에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게 아날로그 폰도 있고 어, 이 연결을 할 수 있다. 이게 두 번째 시나리오고요. 그 다음 세 번째 시나리오는 본사 내에 줌도 있고 그 다음에 피비엑스도 같이 있는 걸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줌 phone은 PC 그리고 뭐 전화기가 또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피비엑스에 어, 에스비씨를 통해서 줌, 줌 네트워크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피비엑스의 통신사업자의 네트워크 연결에서 피비엑스가 주, 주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피비엑스가 PSTN 연결할 거면 통신, 어, 이동망이나 PBX 연동할 거면 일로 보내고요. 나머지는 다 어, 에스비씨를 통해서 Zoom phone하고 연결되는 이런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요. 보면 이제 기존에 이제 피비엑스에서 routing 역할을 수행했던 게 실제로 보면 여기 피비엑스에서 이제 외부로 나가는 이통망이나 이런 쪽으로 나가는 걸 역할과 그다음에 줌으로 나가는 역할을 여기서 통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routing이 복잡하게, 어, routing이 클라우드나 아이피, 아이피 피비엑스에서 있던 거를 어, 에스비씨에서 routing을 다 제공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의 차이가 있지만 뭐 비슷비슷한데 약간의 차이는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 상표는 줌은 기존에 아까 이제 얘기했지만 노텔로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오래된 역할을 갖고 있습니다. 노텔은 전화 교환기를 처음에 만들었던, 뭐 루슨트하고 거의 비슷하게 만들었던 이런 회사들거든요. 상당히 오랜 동안 그 history를 갖고 있고요. 그 네토, 노텔과 소노스와 이런 게 이제 다 합쳐져서 어, 현재 리본이 되어 있는데요. 리본은 말 그대로 기존의 어, end-to-end 솔루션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심에는 또 에스비씨가 기업통신의 보안 게이트웨이 역할을 하고 있고요. 이를 통해 줌, 마이크로소프트 팀스 같은 UC 서비스를 결합해서 보안이 선결되어 있는 IP 기반의 미래 전향적 환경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줌에 저희가 줌 이제 줌을 파트너를 좀 진행하고 있어가지고 줌에 대해서 조금 더 줌에 특화된 configuration, easy configuration wizard가 이미 적용이 되어 있다. 그래서 굉장히 쉽게 적용할 수 있다. 이걸 얘기하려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 리본 에스비씨는 기존 엠에스나 팀즈나 최적화되어 있는 솔루션들을 쉽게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티도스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Telephone DoS. 전화를 어, 대용량 유발을 조금 취약한 경우가 많거든요. 컨택 센터에서. 근데 이런 경우도 리본 에스비씨는 call gapping 기능 등을 이용을 해서 조금 더 보안 위협을 좀 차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어떤 대부분의 공격 유형이나 그다음에 비정상적인 쓰임새 같은 경우는 리본 에스비씨가 다 어, 활용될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저희 쪽에서 진행, 우리, 저희는 어, 리본에 대한 최상의 경험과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 제가 리본에 대해서 거의 한 이십여 년 넘게 그, 어, 기술 경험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전문 파트너십과 모두에서부터 수십 년 경험을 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품, 제조사, 파트너, 협력 구조를 통해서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저희의 핵심 차별점은 구청의 기술 지원 전문가와 전문 파트너십 그리고 서비스 품질 관리 및 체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로메트릭의 비, 비즈니스 미션인데요. 고객 중심적인 적이고 그리고 성장과 임팩에 중점을 좀 두고 있고요. 무엇보다 기술 지향적인 비즈니스에 역점을 좀 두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어, 다시 한번 어, 발수, 발표와 웨비나를 진행할 수 있어서 기쁘게 생각하고요. 어, 오늘 웨비나를 통해서 에스아이피 트렁크 전환에 대한 필수적으로 고려해야 될 보안과 안정성 문제, 그리고 리본 에스비씨의 솔루션 특장점을 확인할 수 있었기를 기대하고요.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앞으로도 GroMeetup의 기업의 통신 인프라 혁신과 보안 강화를 위해 다양한 세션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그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음, 그 참여하시는 분들께는 스타일, 캐리어 스타일의 명함 케이스 또는 커피 쿠폰을 제공해 드릴 예정이고요. 예, 정보는 저희가 가지고 있으니까 필요한 상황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것으로 웨비나 마치겠습니다. 이거 설문 링크 조사해 주시고요. 참여하신 분들께만 제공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오늘 다시 한번 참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